우리공화당 여성위원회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정당한 정당 활동을 한 조원진 대표와 팔 인은 반드시 무죄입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그리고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은 태극기를 들었다고 해서 차별을 받아서는 결코 안 됩니다. 헌법 제십 조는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고 하였으며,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고 명시하였습니다. 또한 헌법 제십일 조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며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박원순 당시 서울시장의 불법 행정대집행은 명백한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침해한 것이며 국민을 촛불과 태극기로 나눠서 태극기 국민을 악랄하게 차별한 것입니다. 대한민국 사회에서 광화문 광장은 이천십사 년 세월호 촛불 집회를 비롯하여 수많은 국민의 의사가 분출되는 민주주의 광장이었습니다. 금속노조 타임택지의 부당해고 단식 농성이 이백칠십사 일간 진행되었고, 문화연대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오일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삼일까지 불법으로 백삼십구 일간 광화문 광장을 무단 점유하였으나 서울시는 변상금만 부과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왜 박원순 서울시장은 태극기 애국국민과 우리 공화당에만 무자비한 용역 깡패를 동원해 무자비하게 폭력을 난무하였습니까? 당시 우리 공화당 당원 백 명은 상상할 수 없는 폭력에 지금도 몸과 마음의 상처를 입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그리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용역 깡패를 동원한 박원순 서울시장의 불법 행정 대집행은 절차적으로도 명백한 하자가 있으며 집행 과정에서의 불법과 폭력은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입니다.
부디 대한민국의 헌법을 수호하고 진실과 정의를 위해 힘써온 피고인 조원진의 팔 인에 피눈물 나는 그동안의 노력을 생각하시고 당시 촛불 정권에 반하여 진실의 목소리를 목 놓아 외친 정치적 약자의 억울한 입장을 깊게 고려하여 주시길 호소드립니다. 또한 우리 공화당의 광화문 천막 투쟁이 헌법의 테두리 안에서 보장된 정치행위, 정당 활동임을 충분히 감안하셔서 피고인 조원진 대표의 팔 인에 대하여 선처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 우리공화당 여성위원회 일동.